안녕하십니까. 윤여창TV 세상만사입니다. 독일 철학자 니체가 쓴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이 책은 니체가 약 20년에 걸친 연구활동 뒤에 심혈을 기울여 쓴 책입니다. 우리가 바쁜 일상에서 생각에 미치지 못했던 그런 내용들, 그것을 다루는 아주 복잡한 내용의 책인데, 이 책을 더 이해하기 어렵게 만드는 것은 은유적인 표현이 많고 상징들을 많이 사용해서 마치 암호를 사용해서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가 잘 되지 않을 수 있는 부분들을 다루려고 합니다. 자라투스트라는 30살 때 산으로 올라가서 수행 생활을 시작합니다. 10년의 수행 끝에 혼자 말을 합니다. 나는 내 지혜에 지쳤다. 이 말은 몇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우선 당시 유럽 사회에 그 풍미했던 지식에 대한 그 탐구, 이 활동이 니체가 보기에는 너무 지나치다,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여러 가지 발명품들이 속속 나오고 그에 따라 공장이 여기저기 세워지고 그 사람들은 그에 따른 여러 가지 혜택을 받았지만 이런 결과가 결국에는 인간에게 함정이 될 수 있다. 니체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현대사회에서도 인공지능이 지금 매우 발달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우리에게 편리함을 제공하지만 이게 결국 사람들의 일자리를 뺏는 그런 결과를 나타나고 있고, 과연 이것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 지금 5년 뒤에 펼쳐지는 미래를 지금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어요. 이러한 문제들, 그리고 코로나 사태가 지나갔다고 하지만은 지금 다시 또 돌아오고 있어요. 이런 것이 과다한 지식 탐구 활동의 결과로 인해서 생태계가 교란되고 또 환경이 파괴되는 그 결과 초래된 것이 아니냐, 이런 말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니체는 이미 19세기에 이런 현대사회의 과학기술에 의한 부작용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자라투스트라가 나는 내 지혜에 지쳤다. 이 말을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당시에 유럽 사회가 지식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그 바탕이 되었던 이성, 그리고 그러한 이성에 기반한 도덕성, 종교적인 가치, 이런 것들이 개인의 자유를 제한하고 사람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지 못하게 한다고 비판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대사회는 이러한 문제점에 더해서 또 과학기술이 여기에 더 추가됩니다. 예를 들어서 컴퓨터가 너무 발달하게 되면 사람들의 생각이 어떤 틀에 갇혀서 그것을 벗어나지 못하게 됨으로써 능력이 발휘되지 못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라투스트라가 내 지혜에 지쳤다라고 말한 것은 니체 자신의 삶의 어떤 위기의 순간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의 경우에도 어떤 때 불현듯이 과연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 내 인생에 의의가 있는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그런 식으로 니체도 아마 그런 순간이 있었을 거예요. 지금 기록에 보면은 니체는 해질 무렵에 혼자 앉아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그런 기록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니체는 몸이 상당히 건강이 좋지 않았어요. 편두통이 심했고 또 복통을 자주 느꼈습니다. 그리고 사랑에도 실패를 했죠. 그런 저런 이유로 어떤 인생의 회의를 갖는 순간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니체는 24살의 교수가 돼서 39살에 이 책을 쓰기 시작할 때까지 평생 연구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혜에 지쳤다는 말은 그 자신의 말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이 내 지혜에 지쳤다는 말은 여러 가지로 사람에 따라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라투스트라가 한 말, 나는 내 지혜에 지쳤다. 이 말은 괴테의 작품 파우스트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에 이와 유사한 말이 나옵니다. 파우스트는 지식을 많이 갖춘 인물이죠. 그가 혼자 있을 때 한 말, 내 모든 지식이 역겹다, 그런 말합니다. 이 말은 그러니까 자라투스트라가 한 내 지혜에 지쳤다는 말하고 상통이 되는 말입니다. 작품 파우스트에서 주인공 파우스트는 지식과 권력에 대한 끊임없는 갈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는 세상의 모든 지식과 그를 만족시키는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악마에게 자신의 영혼을 내주죠. 그 대가로 모든 걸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느낀 것은 그것이 결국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 여전히 삶의 의미에 대해서 회의를 느낍니다. 그래서 그가 삶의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은 아주 평범한 일, 못 쓰는 땅을 개간해서 옥토로 만드는 그런 일을 하면서 거기서 보람을 찾습니다. 이제 죽을 때가 돼서 이제 악마가 약속대로 그의 영혼을 가져가려고 할 때 천사가 와서 그가 열심히 살았다는 것을 인정하고 가상히 여겨서 그를 구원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파우스트의 삶은 지식과 세상에서 좋다는 것에 대한 갈증에 의해 움직이지만 그의 궁극적인 깨달음은 그것만으로는 그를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이었어요. 마찬가지로 짜라투스트라의 지혜에 대한 지쳤다는 말은 지식 추구의 한계에 대한 비슷한 비판을 표현합니다. 그런데 파우스트의 여정은 억제되지 않은 야망과 그것에 대한 위험, 인간 지식의 한계에 대한 경고 이야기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반면에 짜라투스트라는 초인이라는 개념으로 더 새롭고 중요한 존재 방식에 대한 그런 필요성을 얘기합니다. 짜라투스트라는 이제 산에서 내려오려고 합니다. 혼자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이제 지혜가 너무 많아. 꿀을 너무 많이 모아놨어. 그것을 받기 위해 손을 내밀어야 한다. 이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지금 짜라투스트라는 자신의 가르침을 이어가고 전파할 수 있는 추종자를 원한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을 수가 있어요. 자신의 지혜를 혼자 간직하는데 이제 지쳐있고 그것으로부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다른 사람들과 그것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사람이 어떤 사실을 알고 있으면 그것을 말하려는 그런 욕구가 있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기를 원하고 같이 그들과 대화하면서 소통하고자 하는 그러한 기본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지금 짜라투스트라는 그러한 열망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짜라투스트라는 말합니다. 현명한 사람들이 그들의 어리석음 속에서 기뻐하는 것을 보고 싶다. 그러니까 스스로 현명하다고 자부했던 사람들이 그들의 지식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또 그들의 지혜가 제한적이었다는 것을 깨닫고 나서 참된 지혜를 얻고, 한때는 그것이 어리석었다고 느꼈겠지만 이제 그것이 바로 참된 지혜였다는 것을 깨닫고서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는 것입니다. 마치 파우스트가 지식과 지혜를 추구했던 그런 삶이 최선이라고 생각했었으나 그것이 결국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 그것을 깨닫고 참된 그런 구도자의 길을 걷는 그런 내용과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삶 속에서 기뻐하는 것을 보고 싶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짜라투스트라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물질적으로도 행복해지는 것을 보고 싶어한다. 이 말은 당시에 유럽 사회의 그 사회적 불평등이 심했었는데 그것에 대한 비판적인 견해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그 빈부차이를 해소하기 위한 노력으로 1848년에 마르크스와 엥겔스가 공산당 선언문을 발표했죠. 니체는 당시에 그러한 부와 권력에 대한 분배가 새로운 방식에 의해서 재분배되어야 된다고 제안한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짜라투스트라는 말합니다. 그래서 나는 깊은 곳으로 내려가야 한다. 여기서 깊은 곳으로 내려간다는 말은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 그리고 존재의 도전에 맞서는 것에 대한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짜라투스트라는 자신과 세상을 진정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두려움과 한계에 맞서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깊은 곳은 인간 정신의 그 숨겨진 것, 또 우주의 신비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깊은 곳으로 내려가면서 짜라투스트라는 드러나지 않은 더 깊은 진실을 밝히려고 노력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신 시간 감사합니다.